오늘의 카페는 입구부터 달달함이 풍기는 더 달다입니다. 산타복을 입은 곰돌이가 빨리 들어오래요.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보입니다. 크리스마스 장식들 때문인지 성탄 분위기가 가득하네요. 벽면마다 시선이 한 번씩 멈추게 되는 것 같아요. 의자마다 센스 있게 무릎 담요도 비치되어 있었습니다. 디저트와 카운터 옆 공간에는 햇살이 커튼 사이로 비치는 창가에 긴 테이블이 있고요. 작은 쿠키 종류의 디저트도 있습니다. 가게 이름답게 달달한 메뉴가 많이 보이는데요. 저는 제리 치즈케이크와 초코딸기 곰케이크도 탐이 나서 한참을 바라봤네요. 어디로 시선을 돌려도 미소 짓게 만드는 곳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머그컵들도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한층 더 업시키는 것 같아요. 쭉 둘러보다 보니 우리 집엔 머그컵이 몇 개나 있나 떠올려 보았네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룸 안쪽으로 들어와 보니 테이블이 두 개 더 있었고요. 사장님이 여행을 많이 다니셨는지 이곳의 소품들은 뭔가 통일성은 없지만 왠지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드라마 촬영지였다고 하더니 친숙한 연예인들 사진과 사인이 있네요. 김연아 선수의 피겨 케이크와 심영탁 씨의 도라에몽 케이크도 여기서 만들어졌대요. 신기하죠? 금손 사장님이 계시다 보니 케이크 주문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특별한 날 저도 한번 주문해봐야겠어요. 아, 여러분 혹시 눈치채셨나요? 곳곳에 놓인 소품들 속에는 귀여운 고양이가 항상 있었다는 걸요. 고양이를 사랑하는 사장님의 마음이 가득 묻어나는 카페입니다. 요 녀석을 보세요. 어쩜 이렇게 앙증맞게 사진을 찍었을까요? 잊으신 건 아니죠? 이곳의 주인공은 곰돌이에요. 아, 심쿵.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요? 귀여운 곰돌이가 핑크색 거품 목욕을 하고 있어요. 바닐라 마카롱과 쿠키 크런치 마카롱까지 예쁘네요. 우리 다시 한번 천천히 볼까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보고 또 봐도 너무 사랑스럽지 않으세요? 정말 먹기 아깝지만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여러분도 곰돌이 만나러 와보세요. 스윗희 구독, 좋아요.
근데 국공립도 다 합격인데 민간에서 <laughs> 확정을 확정. 뭐야 뭐야. 다올에 바로 전화했어 내가. 선생님, 다른 데서 전화 왔는데요. 지네가 대기 순번에 안 밀리게 해주겠다더니 이 확정으로 바뀌었어요. 이러면 다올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원장님이 아니라 그냥 선생님. 어, 그러시네요. 다민이 네, 저희도 좀 느긋하게 하려고 했는데 어머, 저희도 확정해야겠네요. <laughs> 대화
영어
그냥 깔끔한 딱 확정으로. 그래서 다시 전화해가지고 죄송한데 다른 데 했는데 확정해주세요. 아, 근데 저희가 이거를 그냥 1번으로 하면 왼쪽에 뭐 빈 순번이 있으니까 저희가 해주고 거기로 띄울게요. 들어갔더니 빨간색으로 보류라고 나와 있는 거야. 왜? 빨간색으로 보류라고 떠있는데 대기번호 순번이 3번에서 1번이 됐어. 안 쌌어. 냄새 나? 나?
사람 확 나야 돼. 할머니는 샀다가 웃어다 드리고 이렇게 생각하고 바뀔 거야.
우리 뭐 해? 근데 토니야, 너 뭐 해 없이 우리랑
쉬고 싶으신 건가?
나도. 할머니랑 뭐 얼마나 오래 먹겠어?